자, 안녕하십니까. 자, 귀촌 육 년차 강산지기인데요. 자, 오늘은 그 여러분 보시기에 예, 갈대밭입니다. 예, 이게 그 강산지기가 키우는 자연산 그 도라지 밭이거든요. 그래서 이 갈대가 너무 많이 자랐는데요. 자, 이 사이에서 지금 도라지를 오늘 수확을 해러 왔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아니, 보고 캐는데 못 캔단 말이야, 그걸? 예, 아, 야, 자, 이게 바로 그, 자, 이렇게 나오죠. 야, 이거 정말, 이게 바로 이게 산도라지지, 이게 누가, 야, 예술입니다, 진짜. 또 파봐요, 여기 이쪽에. 야, 끝내주네. 오,
우와.
슈, 자, 도라지가 뭐 이게 진짜 이 자연에서 그냥 키웠기 때문에, 예, 이렇게 크기는 뭐 제각각이지만요. 기가 막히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약효가 그냥 일반 재배한 도라지하고는 약효가 완전히 틀리다는 거죠. 이걸 보면은 이렇게, 자, 이거 보시면 이게 썩은 거예요, 이게. 예, 나이가 돼서 썩고 다시 또 태어나고, 이게 계속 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없어. 자, 대왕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자, 이야, 그게 진짜 도라지야?
응.
봐봐, 봐봐.
좀
와, 놔봐, 놔봐. 놔봐. 이야, 자, 보십시오. 이게 뭐 그냥 야생 산도라지지, 이게 무슨 뭐 밭에서 재배한 거겠습니까? 그냥, 그냥 자연농법으로 그냥 놔둬서 키운 거기 때문에. 이야, 대단하다. 이야,
자연농법이 아니라 내, 내 방처럼 거지.
약성이 있을 수밖에 없지, 이 사람아. 무슨 뭐 <laughs>
내 방처럼 거지, 이게.
내방쳐?
자, 어디 봐봐. 한 오 킬로그램 됐나?
오 킬로그램 된 것 같아. 한번 재고, 야, 우리 한번 재고 올까?
삼십 킬로그램 언제 캐냐고, 삼십 킬로그램를?
얼마큼 되나? 하, 아이,
야, 야, 도라지죠? 자, 이렇게. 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네. 야, 보십시오. 야, 끝도 없어. 야, 이, 이 작은 녀석들은 다시 심고요. 상품성이 될 만한 녀석들은 상품을 하면 되겠죠. 아, 아, 아유, 아, 이 숲이, 네, 도라지 밭이라 그러면 믿으시겠습니까? 야,
아, 이, 요 라인만. 씨,
<laughs> 야, 야, 체험 삶의 현장인데 많이 캤네 그래도. 응? 여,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수확량을. 야, 보십시오. 야, 훌륭하다. 야, 오, 엄청 캤네. 근데 이걸 삼십오 킬로그램를 캐서 보내야 되는데 이거 언제 캐냐고. 이거 삼십오 킬로그램. 이거 뭐 오 킬로그램도 안 나게 생겼구만 이거. 어? 야, 언제 다 캐 이걸?
큰일 났네.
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저 높은 하늘을 보십시오. 아, 예. 도시에 있을 땐 몰랐는데 저간 이렇게, 예, 하늘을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laughs> 어, 야, 쉽지 않죠. 원래 자연이 쉽지 않습니다. 에, 제가 추구하는 삶이 이런 삶이기 때문이죠.
산 같은 사람이 뭐
이 갈대밭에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라지가 어떻게?
많이 나와요.
<laughs> 아니, 뭐가 많이 나, 많이 나오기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 이게 뭐, 이 자연산 도라지 약성을 봤다 그래서 이걸 굳이 그 지인들이 부탁을 해서 캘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휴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이 시골에서의 삶은. 사위가 내일 그 미국으로 출국을 해야 되는데 <laughs> 오늘 혼나고 있습니다.
그래.
자관 뭐 자관 그 서로 삶의 영향이겠죠.
예, 우리 사이 어떡하냐. 아유,
아, 야, 도라지는 정말 예술은 예술이다 이거. 야, 이거 눈 봐라, 이분.
뭘 봐, 보긴.
이야,
이건 이제 한 뿌리가 소중한데.
야, 멋있다. 자, 오늘 수확한 도라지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정말 그 풍성하죠. 자, 보세요. 이게, 야, 정말 자연에서, 정말 자연과 함께 자란, 예, 도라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어떤 놈을 잡더라도, 자, 보시면 이렇게, 예, 가닥이 이렇게 위로 하늘로 뻗쳐 있죠. 이게, 이게 톡수라고 하는 건데요. 예, 자연에서 자란 것들만이 이렇게 하늘로 솟아 있습니다. 이렇게 뇌두에서부터. 자, 자, 다른 걸 뭐 찾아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봐도 이렇게, 야, 자, 하늘로 솟아 있죠. 뿌리가. 뭐, 그, 아무거나 잡아볼게요. 자, 보세요. 얘도 하늘로 솟아있는 뿌리가 있죠. 자, 또 잡아봅시다. 자, 얘도 보면은, 예, 하늘로 딱 올라가야죠.
자, 이런 녀석 보면은 전형적으로 이렇게 하늘로 솟아 올라간 뿌리가 있어요. 이게 턱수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그 경사진 곳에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예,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잡고 있는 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다른 놈들은 잡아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다 위로 솟아 있죠. 위쪽에 이 경사진 쪽을 잡고 있던 뿌리예요, 얘가. 예. 뭐 누굴 잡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봐도 이렇게 하늘로 뻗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어, 이렇게 이게 자연산하고, 어, 그냥 밭에서 야생 뭐 그냥 재배산하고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턱수가 이렇게 뻗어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하늘로 뻗어 있는 턱수가 있다. 그러면 자연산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무거나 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 음, 그렇죠. 자, 이렇게 풍성하게 저간 오늘 수확을 했는데요. 이게 뭐 한 삼십오 킬로그램를 그 주문을 하셨는데 제가 <laughs> 도저히 해도 안 돼요. 이만큼 뭐 해봐도 이게 턱없이 모자라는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뭐 이 상태대로 그냥, 음, 이 정도만 가지고 나눠 드시라고 해야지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뭐 캐는 것도 한계가 있고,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이상 그 강산지기에, 예, 아, 자연산 도라지 채취 현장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